이번에는 MELODY MAKER 도구를 살펴보겠습니다. MELODY MAKER 도구는 마우스 클릭을 통해 계이름을 연주할 수 있습니다. 낮은 도부터 높은 시까지 연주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사분의 사 박자 한마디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. 연주의 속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재생 버튼 옆에는 같은 음을 복사해주는 버튼도 있습니다. 그럼 캐롤 연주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한마디만 연주할 수 있기 때문에 모둠에서 각자 역할을 나누어 만든 후에 순서에 맞추어 재생 버튼을 눌러 연주하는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만든 멜로디를 이어서 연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편집 과정에서 연주가 이상한 부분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멜로디 메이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